안녕하세요. 기름집 막내 아들로 돌아온 나나산치입니다. 돌아오자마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습니다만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기름은 5tier 이상 유닛을 활용한다면 빠질 수 없는 필수 자원입니다. 평상시부터 소중히 모아야겠죠. 물론 지금은 연맹리그를 하는 만큼 더 간절히 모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개인 포인트 점수를 획득하기 위함인데요. 소과금 유저분들이라면 4350점을 목표로 해봅시다. 무과금은 2500점. 연맹리그의 핵심이라고 할 만한 포인트는 새로 고침을 마구 돌려주는 것입니다. 석유 왕창 캐는 임무로 주는 점수가 345점으로 보석 패키지를 구매하는 임무랑 얼추 비슷하죠. 초기화 버튼을 활용해서 꼭 최적의 임무를 찾도록 합시다. 과금러의 경우엔 무려 1030포인트 이상을 주는 과금 임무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보석 사용 임무인데, 어우 이건 너무 많고, 어우 이것도 너무 많고, 아, 여기 이렇게 만개 사용 미션을 깨줘야 합니다. 추가로 이 만개는 어디에 사용하냐면 건물 레벨 25 만들어주는 특수 재료 구매했습니다. 2500헥스 4개 하면 만개 채워집니다. 이거 다 하신 분들은 블러디 브랜디에 써주면 됩니다. 모듈은 게임사에서 작정하고 최종 컨텐츠로 내놓은 만큼 올리는 난이도가 괴랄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효율 극악이라 눈물이 줄줄 흐르지만 어떻게든 보라색까지는 해주셔야 합니다. 해저 맞습니다. 보석이 있는 소과금 유저라면 여분의 다이아를 블러디 이벤트에 투자하세요. 블러디는 꼭 다이아 소모 임무를 수락하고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임무 안 받고 블러디 룰렛을 돌리는 건 세차장에 차 없이 걸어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무과분들은 이 도전 횟수 최대한 보석으로 구매해서 채집 미션 열심히 돌려서 보상 받아주시면 됩니다. 소과금분들은 최대한 1300개 x5개 패키지 구매해서 시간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구매하실 패키지는 아이템 상자 1이랑 2, 11 부스트, 멸망의 날 특급 30일 보석 1개 7일 가속 2개입니다. 이게 최대 가성비예요. 이렇게 사고 나면 연맹 treasure hunt까지 전부 깰 수 있습니다. 거기에 3000점만 더하면 최고 보상까지 달성. 그럼 모두 연맹리그 파이팅입니다. 마지막으로 연맹 임무 받을 때 회라고 되어 있는 것 단순 표기 오류인 것 같습니다. 15분 쓰면 15 증가하니 그냥 분으로 생각하고 해주시면 됩니다. Happy doomsday 되세요. 안녕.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